자, 어디 봅시다 또. 근절의 길이가 A 시점에서 삼 점 영, B 시점에서 이 점 이. 그럼 상대적으로 A 시점은 이완 상태, B 시점은 수축 상태. 그리고 델타값 얼마 나오니? 영 점 팔 나오죠. 그렇죠? 자, 그다음 구간. 동그라미 기역은 이분의 I 대, 니은은 이분의 겹쳐진 구간, 디귿은 그냥 H 대죠. 그렇죠? 그래서 B일 때 디귿의 길이는 영 점 이다. 자, 수축 상태에서, 수축 상태에서 H대가 영 점 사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자, 그럼 가볼까요? 기역 A일 때 이완 상태에서 H대의 길이는 했어요. 자, 변화량 얼마라고? 영 점 팔이라고. 그럼 수축 상태, 아, 영 점 이네. 어, 잘못 썼네요. 자, 다시. 지금 수축 상태 B일 때 디귿의 길이, H대의 길이가 그대로 영 점 이고요. 이 상태에서 A일 때 이완 상태로 치환하게 되면 변화량 델타 값을 더해줘야 되는 거지. 근데 델타 값이 얼마였어요? 영 점 팔. 더하면 일 점 영이 맞죠? 자, 그 다음 니은. 동그라미 니은의 길이는 B일 때가 A일 때보다 영 점 사 마이크로미터 더 길다. 자, 니은은 무슨 상태? 겹쳐진 구간. 그렇다면 수축 상태가 이완 상태보다 긴 게 맞고 델타 값이 영 점 팔이고 물어본 니은은 뭐야? 이분의 겹쳐진 구간이니까 영 점 사가 더 길다 맞는 설명이 됩니다. 디귿. 디귿의 길이분의 기역의 길이 플러스 니은의 길이는 B일 때가 A일 때 다섯 배이다. 자, 이거는 해봐야지. 자, 디귿은 저 분수값을 그대로 표시하게 되면 디귿은 H 대 기역은 이분의 I 대 그리고 이분의 니은은 겹쳐진 구간. 그런데 I대랑 겹쳐진 구간을 더하면 뭐였니? 액틴 필라멘트였지. 그럼 이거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얘는 H 대 분의 이분의 액틴 필라멘트고요. 그쵸? 분수 다시 풀면 이에이치분의 액틴 필라멘트. 그런데 액틴 필라멘트는 필라멘트이기 때문에 길이가 변해 안 변해? 안 변해. 얘는 일 점. 그럼 H 대 변화량이 두 배 차이 나는 거지 지금. 근데 정확하게 계산하기를 원하죠. 다섯 배라는 표현까지 나왔으니까. 자, 그럼 어디 하나씩 해봅시다. 자, A 시점이랑 B 시점에서 우리가 좀 구해야 되는 거야 지금. H 대 B 시점에서 H대가 영 점 이라는 거 줬고요. 그죠? 그래서 A 시점에서 일 점 이라는 거 알 수, 아니, 영, 일 점 영이라는 거 알 수 있죠. 델타 값이 영 점 팔이니까. 자, 그 다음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뭐 액틴 필라멘트의 길이를 좀 알아야겠어요. 액틴 필라멘트의 길이는 음, 자, 이렇게 합시다. 음, 지금 저기 앞에서 근절의 길이를 줬죠. 여기는 삼 점 영, 여기는 이 점 이고요. 그럼 이걸 통해서 우리 뭐 할 수 있지? 그치?
어, 원래 근절은 A대 플러스 I대인데 지금 H대만 딱 빠진 상태야. 그럼 자, 그림을 잘 봐봐. H대를 근절 X에서 딱 드러내면 뭐만 남니? 그렇지. 액틴만 남는 거야. 무슨 소리야. 요거의 차이값 근절에서 H대를 빼면 요게 액틴 필라멘트의 길이가 되는 거예요. 얼마니? 양쪽 모두 이가 됩니다. 그럼 여기에 대입을 하게 되면 자, 디귿의 길이 이에이치분의 지금 액틴이야. 그치? 그지? 자, B 시점에서 이에이치면 이 곱하기 영 점 사 그거, 그거 분의 액틴이 이죠. A 시점은 어떻게 되니? H대가 일, 이 곱하기 일분의 이입니다. 그럼 몇 배 차이 나니? 다섯 배 되나요? 다섯 배가 아니라 이 점 오 배 정도 차이 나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좀 계산을 좀 해야 되겠네요.